안녕하세요. 이번 주 에픽 게임즈 무료 게임은 프레슬리 프로스티드? 프레슬리 프레시 프레슬리, 아, 발음 안 되네. <laughs> fresh는 발음이 되는데 프레슬리 프레시 프레시 프레슬리 프로스티드, 뭐 어쨌든 <laughs> 퍼즐 게임이에요. 아기자기한 퍼즐 게임인 것 같긴 해요. 이거 배고프게 만들려는 행동인가? <laughs> 이런 거 아주 좋지 않아요? 인디 퍼즐 시뮬레이션 아주 안 좋은. 시계 같은 것도 있는 건가? 아니면은 시계는 그냥 저기서 나오는 건가? 그러니까 이거 너무한데? 모든 세상 사람들을 당뇨에 걸리게 만들려는 <laughs> 아니면 뚱뚱하게 만들려는 음모인가? <laughs> 이것이 음모론? 일단 카트에 넣어놓고, 요게 이번 주 무료 게임이고요. 얘는 저거예요. 인게임 재화 주는 거. 저번이랑 똑같이 로그인하면 인게임 재화 주는 거. 럼블 클럽에 로그인 하셔서 튜토리얼을 끝내시면 이걸 준대요. 튜토리얼까지 해야 돼? 튜토리얼이 짧겠죠? <laughs> 이거 풍월량님인가? 누가 하는 거 봤던 것 같은데? 스트리머분 중에 누가 하는 걸 봤던 것 같... 이제는 기억이 안 나요. 원래는 제가 되게 적은 숫자의 유튜버 분들이랑 스트리머 분들이랑 뭐 어쨌든 방송하시는 분들, 되게 적은 숫자의 방송하시는 분들만 구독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엄청 많은 사람을 <laughs> 구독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몇 달, 아니, 몇 달 전, 한 달 전인가? 좀 전서부터 도움이 될까 하고 진짜 거의 그냥 제 그 저거 뭐냐 알고리즘에 뜨는 모든 <laughs> 게임 관련 거의 모든 분들을 다 그냥 유튜브에서 거의 구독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재밌을 것 같아 보이긴 했는데, 근데 이거 친구들이랑 해야 돼요. 아니면 시참을 하든지 그런 용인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요것도 링크를 걸어 놓을까요? 인게임 재화 주는 거니까 무료로 로그인 하셔서 여셔서 에픽게임즈 런처로 여셔서 깔고 로그인 깔고 열고 튜토리얼 컴플리트 하면 아마 요게 된다. 함정이 있진 않겠죠? 아, 이 emote도 주네요. 이모티콘도 하나 주고 1000골드, 200gem. 이게 얼마만에 값어치를 하는지를 모르니까. 그러니까 가끔 여기 이제 뭐 10불 상당, 100불 상당 뭐 요렇게 써 있으면 조금 더 직관적인데 여기는 뭐 그런 게 없네요. 예. 이런 거 열어보면 알 수도 있거든요. 아, 뭐 여기 나오지 않네. 그리고 다음 주는 Sunless Skies Sovereign Edition 이라는데, 9 out of 10. 호러? 아, 호러야. 호러, RPG, roguelite, roguelite? 뭐지? 봤나? 봤니, 이거? <laughs> 분명 보긴 했을 텐데, 어디선가. 어쨌든, 요번 주는 요거예요, 요거. 요게 메인입니다, 어쨌든. 그리고 혹시라도 요거 지금 즐기고 계신 분들은, 럼블클럽 즐기고 계신 분들은 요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모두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는 행운 가득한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. 모두들 바이바이. 바이바이.